다음 연원을 한번 생각을 해보죠. 다음 걸 보시면 다음 거는 요게 어제 말씀드렸던 요 들립자의 형태, 바로 요런 모습. 왜 전서체, 전서체는 요 들립자의 모양으로 만들어졌을까요? 저는 그래서 제안을 하는 걸 바로 끈문명, 저는 명명하기로 결승문명의 유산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끈으로 문자를 만들었던 사람들의 유산이라는 거죠. 제가 가정을 하면 요, 여기가 구멍이 있었고 여기에 대가 있었을 겁니다. 막대기요. 막대기가 있고 계속해서 이런, 이런 끈들이 계속해서 이어져 있는 상태, 계속해서 매어져 있는 상태죠. 그렇게 매어져 있고 여기에 또다시 무언가가 매달려 있었을 겁니다. 여기 다리에도 그렇고요. 요게 손과 발이죠. 요 손과 발에 이 사람이 만들었던 것 또는 갔었던 장소에서 온 기념품들 또는 트로피들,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바다를 보고 왔다. 내륙지방에 있었는데 바다를 보고 왔다. 그럼 바닷물이 여기 주머니에서 매달려 있었을 것이고, 이 사람이 도르래를 발명했다. 도르래를 발명했으면 요 손에 도르래가 매달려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요 사람이 요 사람을 기억하게 만드는 그런 형식의 어떤 그 인사, 인사철? 그 인사과에서 있는 그 인사처리, 어, 그 인사 서류? 아니면 동사무소에 있는 주민등록 서류 집합소? 그런 형식처럼 그런 게 만들어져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관리를 했겠죠. 그래서 누구누구 아들의 아들을, 아들의 누구누구의 아들, 누구누구의 그 칼을 이어받은 아무개, 그 사람의 업적들을 손에다가 하고, 그리고 그 사람이 진출했던 장소에 어떤 특징적인 것을 여기 발에 매달고, 그래서 이 사람을 기억했을 겁니다. 그런 식으로 관리를 했었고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게 가장 기본적인 지금 나타내져 있는 것이지만, 결승이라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끈을 묶는다는 것 자체가 어떤 것일까요? 끈 자체가 굉장히 그 정보 전달에 있어서 굉장히 편한 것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끈을 어떻게 묶냐, 그 매듭이 어떻게 만들어지냐에 따라서 굉장히 정보 전달이 다양하고 쉽고 가볍고 그랬을 겁니다. 말로 전하는 거는 되게 어렵죠. 그리고 그때 당시에 그 글씨로 적는 거 자체가 아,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그 음간 문명은 돌에나 아니면 흙에 새기는 거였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이동시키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요 결승 문자는 굉장히 다양한 정보를 전하면서도, 약속된 정보를 전하면서도 굉장히 끈이라는 게 굉장히 가볍죠. 그래서 가벼운 정보 전달 체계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 결승 문자의 유용성을 드러낸 글자가 요 사람인의 모습으로 남아 있었던 겁니다.
저는 요 결승문명, 결승문자, 끈문명, 결승문명을 굉장히 유심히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유심히 고민하고 또 글자를 봄에 있어서 이 결승문명의 유산을 생각에 넣고 생각을 하는 것과 한자를 바라볼 때 말입니다. 생각에 고려를 하고 넣고 보는 것과 그냥 그 글자의 연원을 생각을 하는 것과는 생각의 범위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옛사람들은 분명히 이 끈문명에 대해서 굉장히 그 경외심을 가지고 있었고 존중감을 가지고 있었다고 저는 어, 단언합니다. 그 유산들이 글자 속에 굉장히 찬찬하게 남아있고 또 경외감을 표시하는 방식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인의 그 고대 옛 문자에서도 그 경외감이 남아있고요. 사람인 자체를 이렇게 표시한다는 것 자체가, 사람 자체를 이렇게 표시하는 거가 글자로서 남아 있었다는 것 자체가 이때 당시에 이 결승문명이 지배 문명 중에 당당하게 한 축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나타낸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결승문명에 대해서 저는 충분히 머리에 염두를 두고 그래서 보고자 합니다. 나름 음, 이 결승문명을 고려하고 보면 풀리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건 차차 말씀드리기로 하고요.